안녕하십니까, 꿈오빠입니다. 오늘은 그 주방 상판 UV 코팅을 할 건데요. 일단 지금 이 현장이 그 주방 상판 인조 대리석이에요. 그러니까 상판 UV 코팅은 인조 대리석에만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상판이 좀 새 건데 일단 작업 순서가 연마를 먼저 하고, 그리고 이제 세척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알코올로 이제 전체적으로 또 세척을 마무리한 다음에 코팅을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조사기로 UV 코팅을 할 거예요. 인조 대리석에 이제 작업할 수 있는 게 크게 연마 광택이 있고, 그리고 유리막 광택이 있고, 이제 최근에 나온 게 UV인데, 기본적으로 상판에 이제 작업을 하는 이유는 이제 인조 대리석에는 눈에 안 보이는 미세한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음식을 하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기름이라든지 뭐 여러 이물질이 그 눈에 안 보이는 그런 부분에 이제 스며들어가거든요. 세균도 번식할 수도 있고 뭐 좋지 않겠죠. 그래서 상판 연마 광택 그리고 유리막 코팅을 한 이후에 생활을 하시다 보면은 그 스크래치, 잔잔한 스크래치, 생활 스크래치가 너무 많이 나요. 그래서 그 단점을 보완한 게 UV 코팅입니다. UV 코팅은 생활 스크래치가 전혀 이제 안 난다고 보시면 돼요. 작업을 시작할 건데요. 처음에 이제 작업을 시작할 때 커버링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요 상판에다 작업을 하는데 요 밑에 이제 뭐 코팅이 좀 튀게 되면은 나중에 굳어서 이제 잘 안 떼어질 수가 있으니까 요 밑부분으로 해서 커버링 작업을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. 그 상판 이제 연마를 하기 전에 상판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확인을 하세요. 그래가지고 실리콘이라든지 뭐 기타 뭐 여러 뭐 붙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그거를 이제 곱게 테라로 해서 띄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연마 작업을 하면 돼요. 방향은 상관이 없어요. 가볍게 두 번, 세 번 천천히 그냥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데, 살짝 이용해서 이용해 주시면 돼요.
여기가 지금 싱크볼인데 너무 가까이 되면은 이 수전을 칩니다. 일단은 이게 간혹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훑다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으니까 적당히 안 정도만 안 끼고. 이게 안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. 이런 부분. 그 다음에 전자의 껍질 부분. 이런 부분은 기계가 안 들어가는데, 이런 부분은 가볍게 그냥 이대로 생각합니다. 제가 지금 작업하는 UV 코팅이 제가 해본 작업 중에서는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작업성도 좋고, 고객 만족도도 좋고, 제가 이제 시공을 하고 작업을 하고 간단한 스크래치가 거의 없어요. 인조 대리석 작업은 상판 UV 코팅을 추천합니다. 지금 연마 작업을 다 끝냈는데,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현장 가가지고 어떤 상판이든지 간에 항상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봅니다. 표면을 비스듬히. 왜 그러냐면은 그냥 위에서 보면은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연마 작업이 잘 됐고 혹시 뭐 이물질이 붙어있는 게 있나 없는지 이렇게 비스듬히 전체적으로 확인을 해서 이제 연마 작업이 잘 됐으면은 이제 물걸레로 이제 세척 작업을 하면 됩니다. 물걸레로 상판을 두 번 정도 닦았고요. 이제 말리셔야 돼요. 말리신 다음에 알코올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딱 닦을 건데, 그 알코올로 이제 그 상판을 표면을 닦은 이후에는 손을 대게 되면은 그 위에 코팅을 할 건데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코팅으로 닦고 나신 다음에는 손을 안 대는 거예요. 분무기에다가 알코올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.
이제 코팅제를 상판에다가 이제 어느 정도 뿌린 다음에 요거를 이제 문지를 건데, 롤러가 이제 처음에 쓰신다 잔잔한 뭐 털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박스 테이프로 해서 제거를 합니다. 왜냐면 이제 이런 작업을 안 하고 바로 쓰게 되면은 여기 이제 묻어요. 코팅 이제 이렇게 문지를 때. 그래서 빠지는 거는 미리 제거를 한 이후에 하시는 게 좋아요. 롤러 붓은 작업이 끝나면 이런 식으로 은박지로 싸서 보관을 하세요. 시중에 UV 코팅제가 몇 가지가 있어요. 지금 현재 제가 쓰는 제품은 이제 일회용이죠. 유자랑 병아리랑 세라믹 볼이 이제 여기다 한 군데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작업하기가 되게 편합니다. 코팅제를 뭐 이런 식으로 미리 받아놓고, 처음에는 약간 좀 힘을 줘서 여러 번 문질러 줍니다. 힘을 줘서 여러 번 이 전체적으로 얇게 잘 펴바른 이후로 힘을 뺍니다. 힘을 뺀 상태에서 여러 번 또 이래야지 롤러가 지나간 자국이 안 남아요. 이제 코팅제를 이 상판 표면에다가 이제 다 롤러 붓 이용해서 이제 펴 발랐는데, 특히 이제 하얀색 같은 경우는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비스듬히 보셔서 잘 펴 발려져 있는지 또는 이물이 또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. 이제 조사기 작업을 할 건데, 이제 조사기로 여기를 뭐 굽는다고 표현해야 되나? 일단 조사기로 째면은 이제 코팅제가 붙는데, 웬만하면은 이제 이거 저도 이렇게 쓰고 할 거예요. 뭐 여름이라 뭐 반팔 입고 뭐 반바지 입고 하게 되면은 살이 검해져요. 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는 웬만하면은 긴팔에 뭐 긴 바지 그리고 뭐 이런 게 없으면은 보안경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게 없으면 작업이 안 돼요. 작업은 요 이제 꺾이는 부분 작업하기 편하게 전체적으로 꺾이는 면을 먼저 하고, 뭐 안쪽서부터 할 건데 요 꺾이는 부분을 전체적으로 다 하시고, 옆에 있는 부분, 요 부분부터 쭉쭉 앞쪽으로 여기서부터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작업할 거예요. 일단 그 조사기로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상판 작업을 다 했는데, 조사기를 바로 끄지 않아요, 저는. 왜 그러냐면은 전체적으로 잘 말랐는지 확인을 하고, 그리고 다시 한번 비스듬히 봐서 혹시라도 이제 문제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다시 작업을 합니다. 왜냐면은 이제 이 조사기가 한번 껐다가 이제 다시 켜려면은 이게 좀 열 받아야 되는 시간이 있어요. 그런 시간을 이제 조금이라도 절약하기 위해서 일단은 제가 작업이 잘 됐는지, 마무리가 잘 됐는지 확인하고 이제 조사기를 끕니다. 일단은 지금 뭐 전체적으로 잘 됐는데, 지금 요 부분, 그리고 이제 수전 뒤쪽에는 조금 들째진 것 같아요. 일단 이제 이렇게 비벼보면은 살짝 좀 들짠 부분은 살짝 끈적거리는 느낌이 있어요. 이제 그 부분 찾아가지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그 부분은 같이 마무리할게요. 작업이 잘 마무리됐습니다. 기존에 나왔던 상판도 뭐 좋았는데 지금 뭐 UV코팅 이후에 상판이 훨씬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앞으로 뭐 스며드는 것도 없을 거고요. 오늘 제가 그 작업을 하면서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